네, 오늘 영상에서는 팔란티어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늦어지는 잠수함 건조 때문에 미국 해군이 팔란티어의 인공지능 힘을 늘린다라는 케이비에스의 보도가 나왔는데요. 자, 이제 미국 국방부뿐만 아니라 영국이나 유럽 쪽에서도 팔란티어의 인공지능을 도입해서 국방 관련 기술을 지금 키워나가겠다라는 포부를 밝히고 있고, 대규모 인공지능 관련된 그런 공급 계약을 어, 국방부 쪽 그리고 정부 기관 쪽으로도 좀 제공을 함으로써 동 종목이 이제 에이아이 테마를 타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도전 중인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많은 우리 국내 투자자분들이 계실 텐데요. 구독과 좋아요 딱 삼 초만 눌러주시고 기술적 분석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동안 정말 이제 우상향 추세를 이제 극적으로 이제 만들어낸 상황입니다. 자, 이제 이십사 년도 대량 거래가 터지고 나서 텐배거 열 배 정도의 상승을 만들어낸 상황이 되겠고요. 최근에 이제 만들어진 저점과 저점의 추세를 그었을 때, 자, 이번에 이제 백사십팔 달러 자리와 그리고 백사십일 달러 자리를 미래 시점에 이탈하지 않을 경우 저항을 뚫어내고 폭등하고 지지받고 폭등하고 지지받고 폭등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위 구간을 깨지 않을 경우에는 다시 한번 조정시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적 반등을 노려봐야 되고, 과거 기준으로 플러스 사십육 퍼센트, 또 이번에도 플러스 삼십 퍼센트 정도 이 박스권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저점 매수 타점 얼마다? 백사십일에서 백사십팔 달러 자리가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네 시간 분봉상 지금은 추세가 이제 더 가팔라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타이트하게 지지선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백칠십칠 달러 기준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단기 지지선, 단기 추세를 깨지 않으면 보유 가능, 홀딩 가능, 단타 가능. 기준 캔들 백칠십칠, 이 차 기준 캔들 여기가 백사십일에서 백사십팔이다. 이렇게 이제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 자, 목표가에 대한 부분은요. 자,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미래 시점의 저항을 이제 타겟해 보도록 하면은, 자, 이번에 고가 라인에서 저항받은 자리 이백칠에서 이백십이 달러 부근이 예, 미래 시점의 신고가 부근에서 저항 받았었기 때문에 여기서도 저항이 예상되는 구간입니다. 자, 바로 돌파할 수도 있고요. 눌렀다 갈 수도 있는데, 자, 눌렀다 가면 매도 후 이제 추세 깨지 않는 선에서, 그리고 여기 백칠십칠 달러 깨지 않는 선에서 반등할 때 재공략 기회 보시고, 그리고 신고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연말, 연말 연초 이제 추가 시세 기록할 경우에는 팔란티어 종목의 추가 목표가 이백오십삼 달러 네, 목표가 라인 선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이런 식으로 상승 파동 우상향 추세 이어진다라고 봤을 때 단기 목표가 이백칠에서 이백십이 달러 돌파 체크, 뚫어내면 추가 시세 이백오십삼 달러다. 이렇게 의견 드릴 거니까요. 제시드리, 제시해드린 단기 지지라인, 이 차 지지라인, 반등 시 비중 확대 관점으로 접근하시고 전고 매물을 뚫어내면 네, 이 차 목표가 대응까지 함으로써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이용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십이월 달 어, 계속해서 미국 경제지표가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자, 화요일 기준으로 이제 연준 멤버가 에프오엠씨 이제 연준 의원이 연설하는 이슈들, 그리고 발표 세 개, 비농, 비농업 고용지수에 대한 발표, 실업률 발표, 계속해서 다음 주에도 경제지표가 계속 발표되는 이슈들이 있고요. 자, 원유 재고부터 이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이제 개인 소비자, 이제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부터 네, 지금 기존 주택 판매, 네, 부동산에 대한 어, 경제 지표들까지 계속해서 좀 발표가 될 예정이니까요. 경제 지표에 대한 이슈들도 같이 어, 저희 채널 통해서 네, 이슈까지 체크해 가시길 바라겠고, 지금 미국 주식을 이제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이유는 뭐 버크셔 이제 해시웨이부터 블랙록, 어, 이제 글로벌 이제 자산 규모가 큰 기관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의 포트폴리오를 늘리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알, 알고 계신다면은 공통적으로 에이아이 키워드, 인공지능 키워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특정, 어, 글로벌 투자 은행들, 그리고 기관들, 그리고 블랙록을 포함한, 어, 이제 대규모 사모펀드들이 지금 시점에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비율이 늘어난 종목들을 서치해서, 어, 제가 분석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천이십육 년도 실질적인 에이아이 수혜주로 부각될 수 있는 미국 주식에 대한 정보들도 공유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자, 글로벌 투자은행과 기관들이 이제 매집을, 어, 진행했었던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그리고 매집했던 세력들도 물려 있을 구간까지 가격 조정을 선제적으로 받은 상황입니다. 거래량은 줄어들고 매도세는 약해지고 이 저점 부근에서는 기관들도 물량을 주워 담는 시기들이 올 텐데, 그때 물량 확보해서 이백, 그리고 팔백, 그리고 천칠백 퍼센트까지도 큰 상승을 도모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네, 이제 종, 이제 구독자 인증, 네, 여러분들 해주시면 무료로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폭등 시점, 그리고 최고점, 매도 전략까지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이천이십육 년도 인공지능 실질적인 수혜주로 여러분들 계좌 수익, 계좌 운명 바꿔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